도리쇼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남성 숏패딩입니다. 총 열여덟 개의 남성 숏패딩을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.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백삼십오 개, 평점 오십구 점입니다. 사이즈 너무 잘 맞고 마음에 든다 합니다. 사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여든여섯 개, 평점 오십구 점입니다. 그러나 일단 입어보고 첫 느낌은 와, 이 가격에 이런 제품을 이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. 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백구십구 개, 평점 육십오 점입니다. 오늘 받자마자 입고 나가봤는데 따뜻하고 핏도 괜찮습니다. 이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백구십이 개, 총점 팔십육 점입니다. 사이즈가 살짝 더 컸으면 하지만 딱 맞고 핏 좋습니다. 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이백삼십육 개, 총점 구십육 점입니다. 중국에서 만든 건지 모르고 시켰다가 세탁해서 입으면 괜찮겠지 싶어 신랑 입어보라 하고 촉촉해하기에 바로 세탁기 go go 가볍고 작업복으로 딱이라고 하니 잘 샀다는 생각에 마음이 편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